유난히 포근한 겨울 날씨 때문에 개장을 미뤄왔던 홍천강 꽁꽁축제. 하지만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팔딱팔딱 살아 숨쉬는 송어와의 신나는 체험들. 얼음이 없으면 어떠랴. 송어와 한바탕 펼치는 축제의 재미. 정말 오래 기다렸다. 송어야 반가워. 한창 눈과 얼음으로 뒤덮여 있어야 할 홍천강. 이미 축제는 시작됐지만 얼음은 다 녹은 상태다. 애써 만들어 놓은 둑도 무너지고 얼음은커녕 물살을 이루며 흘러가는 강물이 야속하기만 한데.
네, 일 년을 기다렸고 저희가 열심히 준비를 많이 했고 이제 이번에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이제 전례를 알 수 없을 정도 비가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강변 쪽에 얼음들이 다 유실된 상태고요. 현재는 실내 낚시터랑 맨손 송어 잡기장 그리고 또 실내 체험장에서 어, 어린이들 그 가족들 위주로 그렇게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대를 저버릴 수 없어 어렵게 개장한 홍천강 꽁꽁축제. 일 년을 키워온 송어들도 이때만을 기다렸다. 눈과 얼음은 없지만 홍천 송어 맛보러 찾아온 관광객들.
광주에서 왔어요.
광주에서 뭐 볼 거 있다고 여기까지 왔어?
아, 여기 너무 유명해서 왔는데 너무 멋져요. 응, 설아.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꽁꽁 축제인데 얼음이 없어, 어떡해?
진짜 얼음이 없어. 얼음이 없어도 여기는 볼 게 너무 많아서 온 거 후회하지 않습니다.
얼음 낚시만 낚시더냐. 손맛 제대로 느끼게 해줄 실내 낚시터 개장. 여기저기서 파닥파닥. 짜릿한 송어 손맛을 아주 제대로 느끼는 중이다.
몇 마리 잡으셨어요?
두 마리요.
어, 넣자마자 잡으시던데?
네, 아니에요. 운이 좋았어요.
아이들도 즐거운 송어 낚시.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낚싯대 들고 흔들흔들. 다들 많이 잡았는데. 송어 낚는 특별한 비결이라도 있나요?
열심히 잘 잡는 게 제일 잘 잡는 거예요. <laughs> 아래 위로 낚시 이렇게 하는데 송어들이 워낙 또 빠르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은 공간에 잡다 보니까 특별한 방법은 없고 아래 위로 열심히 내렸다 올렸다 하면서 잡으면 잘 잡혀요.
일명 그 홀치기라는 건가요?
예. <laughs>
힘좋은 송어들 마지막까지 애간장을 태우며 화끈한 손맛을 선물한다. 낚시하면서 데이트를 즐기는 연인들. 엄마 아빠와 특별한 추억을 쌓는 가족들. 많이 잡으면 나눠주는 미더까지. 얼음 낚시 제대로 준비하셨는데 아쉽겠어요.
양평으로 얼음 낚시하러 가려고 갔다가 안 얼어가지고 지금 홍천까지 내려왔는데 여기도 안 얼어서 되게 아쉬워요. 실내 낚시터라도 이용하게 돼서 다행이에요, 그래도.
겨울에 할 수 있는 게 얼음 낚시이기 때문에 지금 실내에서 하는 게 조금 아쉬운 느낌이 더 많이 들긴 합니다. 어, 손맛의 차이는 그, 이게 더 실내 낚시터가 손맛은 더 좋은 것 같네요.
홍천강 꽁꽁축제에서만 볼 수 있는 황금송어 납시요.
황금송어 잡을 때 어땠어요?
황금송어 잡을 때 기분이 제일 짜릿했어요. <laughs> 남들이 쉽게 못 잡으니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된 곳이 있다. 바로 송어 맨손잡기 체험장. 수조 가득 유유히 헤엄치는 송어들. 송어와 한바탕 전투를 펼치기 위한 준비가 한창이다.
많이 잡고 싶은데 두 마리가 정량이니까 두 마리만 잡고 나와야 되겠죠? 구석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송어가 오면은 아가미 있는 쪽을 잡으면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비상 비상! 송어 잡기 달인이 나타났다. 알아서 잘 피하도록.
본격적인 오늘 두 시 타임 맨손 송어잡이
우리 신랑 화이팅!
신랑 화이팅!
송어 잡기 전 몸풀기 댄스 타임.
하나, 둘, 셋! 출발합니다.
시작하자마자 역시 송어 달인은 다르십니다. 좋은 건지 무서운 건지 요란한 함성 속에서도 송어는 비닐봉투 속으로 쏙. 송어와의 인증샷은 필수. 아빠 덕분에 송어 득템. 아, 그런데 너무 춥다. 차가운 물속에서도 송어와 쫓고 쫓기는 한판 승부. 추위와 맞바꿀 만큼 짜릿한 매력이 넘치는 송어 맨손잡기.
자, 갑니다.
아, 재밌습니다.
삼십 번 홍천의 이심은 손님을 절대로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
아직까지 송어 손맛 못 본 오인방. 최후의 결전에 나섰다.
삼, 이, 일. 자, 그만! 여기까지 이쪽으로 나오세요. 자, 지금부터 못 잡은 한 마리씩 아이들 먼저 챙겨주고 친구들 챙겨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몇 명이야? 친구들 빨리 봉투 들고 나와요. 확인하고 나와야 돼.
못 잡은 아이들을 위해 송어 무료 나눔 서비스까지.
네.
아, 친구가 일곱인데 두 마리씩 하면 열네 마리라 너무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성...
그래서 한 마리만 잡았습니다.
송어와의 한판 승부를 끝낸 다음 코스. 대형 송어 구이터에서는 맛있게 익어가는 냄새가 발걸음을 붙잡는다. 앞뒤로 뒤집어가면서 바쁘다 바빠. 송어 손맛 본 사람들, 이제는 입으로 맛볼 차례다. 포슬포슬 잘 익은 송어구이. 윤기 자르르 흐르는 송어회.
초장으로 버무린 채소와 함께 깻잎으로 싸서 한 입. 한 번 맛보면 멈출 수가 없다. 아, 진짜 맛있게 드시네요. 맛 좋은 송어구이 덕분에 분위기도 up!
쫄깃쫄깃해요. 이게 연어랑 비슷한 것 같은데 고소합니다.
남녀노소 국적 불문하고 송어 맛에 푹 빠져버렸다. 송어 축제장에서 즐기는 송어 파티. 이게 바로 진짜 송어 맛이지. 최고!
너무 맛있고 너무 좋아요. 저랑 동생이랑 같이 잡았는데 너무 맛있어서 꼭 와보세요. 최고예요.
축제의 재미를 더욱 살려주는 음식들과 홍천의 자랑 인삼튀김까지.
홍천 인삼튀김 최고예요.
이렇게 즐거운데 축제를 못했으면 어땠을까?
손님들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이들 찾아주시는데 그래도 날씨가 이런 것도 이해도 해주시고 찾아주시니까 감사하죠, 아무래도.
알록달록 예쁜 색깔로 눈맛부터 유혹하는 찐빵.
찐빵 시식하고 있습니다. 드셔보세요.
달콤한 팥소가 가득.
맛있어요. 맛있어요. 홍천 찰옥수수 찐빵 드시러 홍천으로 오세요.
홍천에서 나고 자란 명품 농산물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깨끗한 자연 속에서 정성으로 키운 농산물들. 여기서 명품 쇼핑 마음껏 즐기세요. 홍천강 꽁꽁축제에서 즐기는 또 하나의 이색 체험.
엄마, 나 당나귀 탔어.
얼음 낚시의 아쉬움을 달래줄 다양한 체험들이 총집합했다. 아이들의 직업 체험부터 건강놀이터 홍천의 레포츠까지. 그런데 무슨 체험이기에 총이 있죠?
서바이벌 체험을 대신해서 사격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오, 자세 좋고 좋은 자세만큼 성적도 좋다. 고사리 손으로 체험하는 심폐소생술. 응급 상황에 대비한 응급처치 방법까지 배우는 기회다.
아, 저희 식구가 혹시나 아기를 키우고 있는데 혹시 위급한 상황이 생길까봐 대비해서 어, 배우려고 생각을 했어요. 우연히 보게 돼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실내 놀이들이 가득한데 엄마와 함께하면 더 재미있는 퍼즐 맞추기. 에코백에 그림도 그리고 예쁜 새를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기회까지.
네, 오랜만에 나오니까 그 아빠 역할 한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좋습니다, 기분이.
재밌어요.
얼음이 없어도 겨울 축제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는 홍천강 꽁꽁축제. 행사 기간 동안 얼음이 얼기를 기대해보지만 무엇보다 안전이 우선이다.
저희가 일 년을 준비했는데 아쉽게도 이게 좀 많이 유실이 되면서 많은 분들한테 좀 실망을 안겨드린 것 같아서 죄송하고요. 최대한 저희가 빨리 복구를 해서 어, 부규 낚시터도 이용할 수 있고 그 루어 낚시터도 이용하고 그리고 또 재미있는 북극곰 달려 송어잡기 프로그램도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저희가 바로 복구되는 대로 공지해드리겠습니다. 많이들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하늘이 하는 일을 어찌 사람의 손으로 막을 수 있으랴. 기상이변으로 어렵게 시작한 축제. 하지만 여전히 송어의 손맛은 짜릿하고 축제를 즐기는 기분은 즐겁기만 하다. 잡고 즐기고 맛보고 홍천강 꽁꽁축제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